홍성구의 뉴스브리핑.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코로나19 치료차 입원한 지 사흘 만에 월터 리드 군병원을 퇴원해 어제 저녁 백악관에 돌아왔습니다. 션 콘리 대통령 주치의는 병원에서 가진 브리핑에서 의료진 모두가 대통령의 퇴원에 동의했다고 밝히고 He's back 이라며 대통령의 건강이 되돌아왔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아직 완치 판정을 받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동안에는 백악관에서 격리 생활을 하며 선거운동을 벌일 것으로 보입니다. 대통령은 오늘 저녁 렘데시비르 5차 접종을 받게 되며 콘리 주치의는 이번 주말까지 계속해서 대통령의 상태를 지켜볼 것이라고 밝혀 이번 주말이나 다음 주 초에 완치 판정 여부가 발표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앨릭스 에이자 보건복지부 장관과 백악관 의학고문인 스캇 애틀라스 박사는 평소 집단 면역론을 지지해온 전염병 전문가들을 초청해 회의를 가졌다고 의회 전문 매체 더 힐이 어제 보도했습니다. 마틴 컬도프 하버드대 교수, 수네트라 굽타 옥스퍼드대 교수, 제이 바타차리아 스탠포드대 교수 등 3명의 집단 면역 전문가들이 초청됐는데요. 이 회의에서 세 박사들은 노인과 고위험군을 보호하면서 젊고 건강한 사람들 사이에 바이러스가 통제되지 않고 퍼지도록 하는 방법이 바이러스 확산을 막을 수 있는 충분한 면역력을 쌓는 동시에 경제에 해를 끼친 봉쇄 등의 조치들을 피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낸시 펠로시 하원 의장과 스티븐 므누신 재무장관은 어제 낮 1시간가량 전화통화를 갖고 구체적인 숫자들을 조정하는 등 새로운 경기 부양책을 구체화했습니다. 아직 협상이 타결되지는 않았지만 양측은 진전이 있었다고 평가하고 어제 오후 관련 서류를 교환하기로 했는데요. 오늘 중에 또다시 전화통화를 통해 협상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3일 트위터를 통해 민주공화 양측의 새로운 경기 부양 법안이 필요하다며 협상 타결을 주문한 상태여서 선거일 이전에 새로운 구제책이 나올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만 지난 주말 확인된 양측의 의견 차이가 어떻게 정리될지 주목됩니다.
쿼드 회담 참석자 일본을 방문한 폼페이오 국무장관은 인도태평양 지역 동맹국들이 중국 공산당의 폭발, 강요, 부패에 맞서 협력하는 것이 어느 때보다 지금 매우 중요하다고 말했다고 로이터 통신이 보도했습니다. 폼페이오 장관은 미국, 호주, 인도, 일본의 외무장관들이 모인 쿼드 회담의 모두 발언에서 모든 파트너들이 자유롭고 개방적인 인도태평양을 추구하고 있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한편 폼페이오 장관은 당초 쿼드 회담 이후 한국과 몽골을 방문할 계획이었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코로나19에 감염된 이후 방문 일정을 취소했다고 밝혔습니다.
국립허리케인 센터는 오늘 새벽 2시를 기해 열대성 폭풍 26호가 허리케인 델타로 격상됐다고 발표했습니다. 허리케인 델타는 이번 주 금요일경 2급 혹은 3급 허리케인으로 성장해 루이지애나 해안에 상륙한 뒤 플로리다 팬핸들까지 해안가를 따라 이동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허리케인 델타는 현재 그랜드 케이먼 남동남쪽 165마일 지점에서 시속 7마일의 속도로 북서북 방향으로 이동하고 있는데요. 기상청은 허리케인 델타가 케이먼 제도와 유카탄 반도를 오늘 중에 통과해 수요일 멕시코만 남쪽에 나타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기상청은 허리케인 델타가 최고 시속 85마일의 강한 돌풍을 동반하고 있어 피해에 대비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내일 밤 9시 유타대학에서 개최될 예정인 부통령 후보자 토론회에서는 플렉시글라스가 시선을 사로잡을 전망이라고 주요 언론들이 보도했습니다. 대통령 토론위원회는 바이든 선거 캠프의 요청을 받아들여 마이크 펜스 부통령과 카멀라 해리스 후보를 플렉시글라스로 둘러싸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주 첫 대통령 후보자 토론회에서 설치와 진행에 참여한 인력 중 최소 11명이 코로나19의 양성 반응을 보였고 공중보건 전문가들은 왜 직접 토론회를 개최해야 하는지 의문을 제기하고 있다고 워싱턴 포스트가 보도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감염 소식 이후 백악관의 코로나19 환자가 속속 나타나 비상이 걸렸습니다. 케일리 매커내니 백악관 대변인은 어제 아침 자신이 코로나19 양성 판정을 받았다고 밝히고 즉시 자가격리에 들어가 원격으로 업무를 계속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바로 뒤이어 백악관 공보실의 채드 길 마틴, 캐롤라인 레빗 등 2명의 직원이 양성 반응을 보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대통령 수행원인 닉 루나 보좌관도 대통령이 입원한 이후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최근 며칠간 10여 명의 백악관 관리들이 코로나19 양성 판정을 받았으며 이들 본인은 물론 접촉자들도 자가격리에 들어감에 따라 대통령 집무실이 있는 웨스트윙이 유령도시처럼 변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코로나19 사태 이후 한동안 문을 닫았다가 다시 문을 열기 시작한 극장가를 살려낼 기대작으로 손꼽았던 007 시리즈 신작 No Time to Die가 돌연 개봉 시기를 당초 예정했던 11월에서 내년 4월로 연기한다고 밝혀 극장가가 술렁이고 있습니다. 영국의 120여 곳과 미국의 540여 개의 상영관을 운영하고 있는 시네월드는 오는 8일부터 리걸 시네마를 포함한 극장 운영을 중단한다고 발표했고 이는 곧 극장 관련 주가 폭락으로 이어졌습니다. 투자분석업체 룹캐피털 마켓은 미국의 4분기 박스오피스가 85% 감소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편의점의 실종아동 찾기 캠페인을 통해 20년 만에 가족과 다시 만난 강영희 씨 사연이 화제라고 연합뉴스가 보도했습니다. 강 씨 가족들은 2000년 6월 당시 4살이었던 강 씨를 잃어버린 후 백방으로 찾기 위해 노력했지만 별 성과가 없던 차에 올해 8월 아동권리보장원 사례관리 대상자로 강 씨를 등록했다고 합니다. BFG 리테일이 이 정보를 바탕으로 9월부터 전국 1만 4천여 개 CU 점포의 결제 단말기 화면에 강 씨의 사진과 정보를 띄우기 시작했다는데요. 자신이 실종자라는 사실을 모르고 자란 강 씨는 추석 연휴 전날 우연히 집 인근 CU 점포를 찾았다가 단말기 화면에서 자신의 어릴 적 모습을 발견하고 뭔가 잘못된 정보니 정정해달라고 요청했다가 확인 과정에서 가족을 찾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한민국 외교부는 제14회 세계 한인의 날 유공 정부 포상자 명단을 어제 발표했습니다. 총 114명이 선정된 가운데 하기환 LA 한인상공회의소 이사가 최고 영예인 국민훈장 무궁화장을 수상하는 것을 포함해 국민훈장 모란장이 3명, 동백장 6명, 목련장 7명, 석류장 8명, 국민포장 11명, 대통령 표창 32명, 국무총리 표창 20명, 외교부 장관 표창 26명 등이 수상하게 됐습니다. 특히 서세모 서필립 클리닉의 병원장이었던 고 서세모 원장에게 모란장이 추서됐고 유미 호건 메릴랜드 주지사 영부인, 최석호 캘리포니아주 하원의원, 임마철 민화협 범뉴욕협의회 상임의장에게 동백장이, 이희정 페더럴웨이 통합한국학교장에게 목련장이, 김주진 시카고 한인회 이사장, 이은자 미션아가페 부회장에게 석류장이 수여됩니다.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경험과 실적이 증명하는 김효지 부동산 전문인.
학자금과 대학 입시 상담은 AGM Institute. 안녕하십니까, 홍성구 기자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백악관으로 돌아왔습니다. 월터 리드 병원에 입원한 지 사흘 만에 다시 백악관으로 돌아왔는데요. 이 주치의들이 한두 명이 아니죠. 여러 명이 그룹으로 치료를 했는데 치료한 내용 그리고 나온 그 수치들, 결과들에 대해서 대체적으로 퇴원하는 것을 동의했기 때문에 퇴원하게 된 것이다 라고 이제 발표를 했고요. 어쨌든 지금 대통령의 건강 상태는 정상적인 수치로 돌아온 것으로 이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매커내니 대변인이 공개한 자료에 따르면은 혈중산소 포화 농도가 95에서 98% 정도 된다고 하고요. 이 렘데시비르도 지금 5번째 dose를 오늘 저녁에 이제 맞게 됩니다. 이게 처음 발병했을 때 확진 판정 나오고 나서 바로 그날부터 해가지고요. 지금 오늘까지 렘데시비르 접종을 더 마치게 되는 상태입니다. 기자들이 퇴원 발표를 할 때 음성 판정 나왔느냐 이런 질문을 했었는데 답을 안 했었거든요, 이 의사들이. 그런데 아마도 이 의사들 입장은 지금 치료가 계속 진행되는 중이니까 아직 완치됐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단계가 아니어서 말을 좀 아꼈던 것 같고요. 렘데시비르 5차 접종이 끝나고 난 뒤에 이제 며칠 더 경과를 진행을 봐야 되겠죠. 그래서 수치들을 좀 확인해 보고 이번 주말경쯤 되면은 대략적으로 필요한 수치들이 다 나올 것 같다라고 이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빠르면은 이번 주말, 늦으면은 다음 주 월요일쯤에는 완치 판정이 나오지 않겠느냐, 이제 이렇게 저희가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트럼프 대통령은 백악관으로 돌아와서 본격적으로 이제 선거 유세전을 다시 이끌 그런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다만 이제 백악관에 돌아왔다고는 하지만은 실질적으로 병이 나아서 돌아온 것이라고 이야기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치료 중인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백악관에서 격리 상태로 있어야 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리고 백악관 내에서 다른 보좌관들과 만나는 것도 상당히 지금 제한적으로 만남이 이루어져야 될 그런 상황이고요. 아마 전화라든가 화상회의 같은 방식으로 일이 처리가 돼야 되는 그런 상태인 것으로 제가 이해하고 있습니다. 백악관에 돌아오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딱 돌아와서 보니까 정작 백악관 안이 좀 썰렁하더라, 이런 이야기가 좀 있죠. 뉴욕타임즈라든가 워싱턴 포스트 같은 곳에서 그런 보도들을 내놓고 있는데요.
지금 매커내니 대변인이 일단은 확진 판정을 받아서 본인이 자가격리에 들어가 있는 상태이고, 자가격리에 들어가기는 하지만은 사실 몸에 무슨 특별한 증상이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원격으로 집에서 재택근무를 하겠다, 이렇게 밝힌 상태입니다. 그 공보실 안에 있는, 홍보실 안에 있는 두 명의 직원들도 지금 양성 반응을 보여서 지금 자가격리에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고요. 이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지금 이름이 다 공개가 되지 않았지만은 여러 사람들이 접촉했거나 아니면 본인이 양성 판정을 받은 상태여서 지금 백악관에 출근하지 못하는 그런 상태라고 합니다. 그래서 웨스트윙이 지금 전체적으로 썰렁한 분위기, 직원들이 왔다 갔다 하지도 않을 뿐더러 출근하는 직원도 확 줄어든 그런 상태여서 좀 썰렁한 분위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걸 뭐 유령도시 같다라고 표현을 했는데 그런 표현은 좀 과한 것 같긴 하지만 어쨌든 대통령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처하는 모습이 굉장히 좀 불성실하고 그리고 좀 너무 지나치게 바이러스를 경시하고 있는 입장에 있다라는 비판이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언론들도 이런 지적을 할 때 좀 비판적으로 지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어제 대통령이 백악관에 돌아와가지고 헬기가, 본인을 실어주었던 헬기가 이제 다시 돌아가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마스크를 벗죠. 마스크를 벗는 모습을 아주 대놓고 보란 듯이 기자들 앞에서 보라는 듯이 이렇게 일부러 한 것처럼 마스크를 벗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사람들한테 비판을 사는 그런 부분들이죠. 좀 더 대통령 입장에서는 신중하게 본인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겪어봤으니까 이제 나 겪어봤다, 알아보니까 별거 아니다, 이렇게 얘기할 게 아니라 좀 더 신중하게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거에 대해서 정말 심각하게 내가 고민해봤다라는 그런 신중한 태도를 좀 보여줬으면 더 국민들한테 신뢰감을 쌓아줄 수 있지 않았을까. 좋은 기회였는데 왜 그 기회를 그렇게 버릴까라는 안타까움 같은 것들이 좀 있다고 할 수 있겠죠. 자, 대선 시기는 다시 이제 돌아갑니다. 대통령이 이제 복귀를 해서 오는 15일이죠. 다음 주 목요일입니다. 마이애미에서 TV 토론회, 두 번째 TV 토론회를 가질 것이다. 그리고 그때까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완치 판정이 나올 것이라고 제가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완치 판정 받고 그리고 바로 대통령 토론회, 2차 토론회를 플로리다에서, 아주 접전 지역이죠. 이 플로리다에서 할 것으로 제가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플로리다주에서 여론조사 결과, 최근 여론조사 결과가 어제 발표가 됐는데요. 2%포인트 바이든 후보가 앞서는 것으로. 근데 뭐 2%포인트라는 거는 오차율을 생각을 해보면은 사실은 뭐 그냥 동률이다라고 봐도 될 정도의 그런 아주 경미한 차이이긴 합니다만은 어쨌든 2%포인트 바이든 후보가 플로리다주에서 앞서는 것으로 지금 여론조사 결과가 나와 있는 상태고요. 트럼프 대통령이 병원에 입원하기 전에는 트럼프 대통령한테 유리하게 지금 분위기가 돌아가고 있다, 이런 보도들이 있었는데, 왜냐하면 히스패닉 쪽 유권자들이 트럼프 대통령을 선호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었는데, 대통령이 병원에 입원한 이후에 최근에 나온 여론조사 결과는 히스패닉 유권자도 3명 중에 2명은 바이든 후보를 지지하는 그런 형태로 지금 여론조사 결과가 나와 있어서 어떻게 봐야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근데 이거는 또 바뀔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전통적으로 이제 히스패닉계, 라티노계에서는 이 마초 문화라는 게 있기 때문에 다시 코로나 바이러스를 딱 이겨내고 다시 컴백해가지고요, 예전처럼 강한 모습을 보이는 트럼프 대통령을 보면은 또다시 또 열광하는 그런 유권자층이 생길 수도 있다, 뭐 이렇게 예상할 수도 있는 부분이어서 그런 것들은 좀 더 시간을 두고 봐야 되겠지만, 일단은 지금의 형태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다. 그리고 전국적으로는 보면은 바이든 후보가 뭐 10에서 14%까지 앞서는 여론조사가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플로리다주에서는 오차범위 안에서 여론조사가 결과 지지율이 나오는 것으로 봐서는 저희가 조심스럽게 예측하기에는 지난 4년 전처럼 트럼프 쪽으로 기울 가능성이 상당히 있어 보인다라고 지금 저희가 예상하고 있습니다. 한 곳에서 시작되는 안정된 미래, 선우앤선우 종합보험.
30년 손맛 케이터링의 명가 참사랑.
어제 백악관에서는 좀 저희가 주목해야 될 만한 중요한 모임이 하나 있었습니다. 정말 내놓으라는 석학 3명을 백악관으로 초대를 했는데요. 이분들이 이제 집단 면역 전문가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분들입니다. 예, 컬도프 박사를, 마틴 컬도프라고 해서 하버드 대학에 있는 교수님하고, 그다음에 수네트라 굽타라는 옥스퍼드 대 교수, 그리고 제이 바타차리아 교수 같은 경우는 스탠포드 교수인데요. 그러니까 하버드, 옥스퍼드, 스탠포드 뭐 아주 쟁쟁한 대학의 교수님들을 모신 거죠. 모셔서 이야기를 들은 겁니다. 집단 면역에 대한 이야기를 들은 겁니다. 이 집단 면역이라는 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그냥 건강한 사람들 바이러스 옮게 하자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겨낼 수 있으니까. 예. 그러면은 바이러스를 옮고 이겨내면은 그 안에 이제 항체가 형성이 되겠죠. 항체가 형성돼 있는 사람들은 또 바이러스가 들어와도 그 바이러스가 힘을 못 쓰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이 전파력이 뚝 떨어지게 된다. 이제 이런 겁니다. 그래서 항체를 가진 사람들이 많이 많아지게 되면, 이 사회에 많아지게 되면 바이러스가 결국에는 어디든 가봤자 살아남지를 못하니까 점점점 소멸돼서 없어지는, 이제 이런 것이 바로 집단 면역의 아이디어인데요. 근데 이 과정에 한 가지 중요한 부분이 있죠. 고위험군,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들, 그 다음에 이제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 호흡기 질환이라든가 심장질환이라든가 이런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은 아주 위험한 분들이기 때문에 치명적일 수 있으니까 좀 주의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집단 면역을 주장하는 분들은 항상 어떤 아이디어를 얘기하냐면은요, 별도로 주거 공간을 마련을 한다라는 겁니다. 뭐 아파트가 됐건 건물이 됐건 별도의 주거 공간을 마련을 해서 이 취약계층들을 그쪽에다가 다 모아놓는다는 이제 아이디어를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건강한 사람들 속에서는 통제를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통제를 하지 않으면은 자유롭게 평상시대로 하는 거죠. 학교에도 나가고 직장에도 나가고 평상시대로 그냥 예전처럼 생활을 하는 겁니다. 식당에 가서 밥 사 먹고. 바이러스는 아주 열심히 돌아다니겠죠. 그렇게 되면은 건강한 사람들 사이에 바이러스는 쫙 퍼지게 되는데 엄청난 속도로 퍼지게 될 것이고, 많은 사람들이 감염이 되겠지만은 건강한 상태니까 이것을 이제 이겨내는 사람들이 많았겠죠. 상당수는 아예 증상조차도 없는 상태에서 이겨낼 수도 있고요. 어떤 분들은 이제 경미한 증상 정도로만 이겨낼 수도 있는 거고, 간혹 이제 아픈 분들이 발생할 수 있겠죠. 아픈 분들이 발생을 하면은 그분들은 이제 치료를 받게 되는 이제 그런 과정을 겪어야 되겠지만, 이런 상태들을 갖다가 좀 시간을 갖고 지나 보면 결국에는 건강한 사람들에 의해서 항체들이 만들어지고 면역이 되면서 이 바이러스 전파 속도가 뚝 떨어진다는 겁니다. 실제로 이 뉴욕 같은 경우에 그런 사례가 있답니다. 그러니까 바이러스가 아주 집중해서 발병을 했는데, 집중해서 발병해놓고 나니까 그 다음엔 전파 속도가 뚝 떨어지더라는 것이죠. 이런 이제 통계들이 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해볼 만하다, 이런 이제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중요한 이제 비판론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그것은 이 집단 면역이라는 것은 백신이 있을 경우에만 해당된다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백신이 없이 집단 면역 상태, 자연적인 상태로 면역이 된다라고 이야기할 때 이 면역이 제대로 이루어질지 아닐지 알 수가 없다는 겁니다. 비율이. 예를 들면은 바이러스가 집단 면역이 됐다라고 그러면 전체 사람들의 한 뭐 몇십 프로 이상, 예를 들어서 한 60% 이상이 면역 상태가 돼야지 집단 면역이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는데, 만약에 그냥 그렇게 통제를 풀어놨는데 10%만 면역력이 생기고 나머지는 면역이 안 됐다. 이런 경우는 어떡할 거냐는 거죠. 그리고 아예 감염이 생각보다 빠르게 이 전파가 안 돼가지고 전체적으로 감염이 되지를 않고 일부분만 감염이 되고 나머지는 아예 바이러스 감염이 안 되는 그런 사례, 경우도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게 언제 다시 이게 창궐할지 알 수 없게 되는, 그러니까 앞서서 얘기해드린 대로 지금 고위험군이나 취약한 분들은 따로 모아놓고서는 통제를 하고 이쪽에는 이제 자유롭게 풀어놓자라는 건데, 집단 면역이 상태가 돼야 이 통제하고 있던 분들을 다시 이제 집으로 돌아오게 풀어줄 수가 있는데, 이 집단 면역이 언제 되는지 이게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알 수가 없다라는 거죠. 이걸 끝까지 계속해서 오랫동안 이 취약한 분들 갖다 계속 가둬두고 통제할 수는 또 없는 거 아니냐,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래저래 문제들이 좀 있다. 그리고 현재는 일단 백신이 없기 때문에, 백신이 있으면 설사 감염이 되지 않았더라도 백신을 통해서 몸에 항체가 생겨날 수 있으니까 이 집단 면역으로 가는 길이 훨씬 더 수월하고 빠를 수 있는데, 백신이 없는 상태에서는 이게 지금 힘든 것이죠. 그래서 지금 반대의 목소리도 아주 상당히 높은 상태입니다. 그런데 왜 백악관이 갑자기 이런 그 집단 면역을 주장하는 과학자들, 의학자들을 백악관으로 불러들여서 회의를 했느냐? 백악관에서 혹시 지금 미국이 집단 면역으로 가려고 지금 준비하는 그런 수순을 밟고 있는 것 아니냐, 이런 이야기들을 지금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실제로 어떤 결정을 지금 백악관이 하려고 하는지는 모르겠는데요. 지금 반대하는 분들의 의견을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된다라는 점 지금 저희가 강조하고 싶고요. 백신이 개발이 된 뒤에 시작한다면 아마도 다른 과학자들이 지금 동의하는 과학자들이 늘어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백신 개발이 이제 몇 주 남지 않았으니까 백신 사용 승인이 떨어지는 시점 이후에 집단 면역 형태로 한번 가보겠다라는 시도가 있다면, 그렇다면 모를까. 지금 상황에서 갑자기 집단 면역 얘기가 나오는 거는 좀 위험하다. 그 파우치 박사를 비롯해서 세계보건기구 WHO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일괄적으로 한 목소리를 내왔던 것인데요. 사회적 거리두기가 가장 중요하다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감염돼서 우리가 면역이 되자라고 주장할 게 아니라 아예 감염이 되지 말자 쪽으로 먼저 접근을 하는 것이 맞다는 것이죠. 한국의 방역 시스템이 그런 방역 시스템입니다. 그러니까 감염이 된 사람이 있으면 철저하게 추적해가지고 그 감염 루트를 다 차단하고 해서 전염이 되지 않도록 막는 이런 역학 조사와 역학 행동, 방역 이런 것들이 지금 이제 더 주요하고 더 필요한 것이다라는 것이죠. 실제로 이런 일 결정을 정부가 할지 안 할지는 모르지만 다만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만큼은 국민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될 것 같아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고요. 그리고 실제로 그 에이자 보건부 장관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에 의회에 출석해서 청문회에서 답변을 할 때 이 집단 면역은 아직 정부가 선택한 방법이 아니다. 공식적인 정부의 전략은 아니다라고 확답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 이거 집단 면역을 할 거다, 미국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는 아니니까요. 너무 또 지나치게 앞서서 우려하실 거는 없고요. 하여간 저희가 계속해서 이 문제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과 직원을 지켜주는 스니즈가드 지금 주문하세요. 배너앤프린트.
뉴스브리핑에 광고하시고 그 효과를 직접 확인하세요.
이거 뭐 맨날 희망 고문하는 거 아니냐라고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걸핏하면은 1200불 현금 부양해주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대응해서 나오는 경기부양 법안 곧 합의가 이루어질 것처럼 이야기하면서 계속 질질 끌어온 지 벌써 5개월 됐습니다. 근데 어제도 낸시 펠로시 하원 의장과 스티브 므누신 재무장관이 회의를 했답니다. 전화상으로 회의를 했다고 하는데 1시간가량 회의가 진행됐다고 하는데, 저희가 좀 더 긍정적으로 좀 받아들이는 부분은 숫자들이 오고 갔답니다. 서로 간에. 그러니까 이제 구체적으로 서로 간에 협상을 조율을 좀 하는 것이겠죠. 펠로시 하원 의장 같은 경우에는 하원에서 통과시킨 2조 2천억 달러의 이 예산안을 지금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지금 백악관 쪽에서 스티브 므누신 재무장관이 백악관 측에 대변을 하는 내용은 1조 6천억 달러입니다. 1조 6천억 달러를 제안을 했다, 백악관에서. 이 이야기는 여러 채널에서 확인을 해준 내용입니다. 그런데 2조 2천억 달러와 1조 6천억 달러 사이에는 여전히 6천억 달러라는 아주 큰 차익이 있는 것이죠.
그 내용을 저희가 지난번에 이미 자세히 비교를 해드렸습니다만은 지금 하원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는 4,360억 달러의 지방정부 예산, 지방정부 지원 예산, 이거 이제 지금 고수를 하는 입장이고요. 그것에 대해서 백악관 쪽에서는 지금 2,500억 달러만 쓰자. 4,360이냐 2,500이냐 요것인데, 요 차이에서는 아무래도 2,500억 쪽으로 좀 가는 것이 순리가 아닐까라고 지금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요, 많은 경제학자들이 지금 주정부 예산이라든가 지방정부 예산에서 부족한 부분, 이 부족한 부분이 왜 발생을 하냐 하면은 경제가 제대로 돌아가지 않았기 때문에 세금이 걷혀지지 않아서 이 지방정부나 주정부의 세금, 세수가 걷혀지지 않는 바람에 생기는 부족분이거든요. 근데 이 부족분이 전국에 걸쳐서 앞으로 향후 2년 동안 5천억 정도가 나올 것이다 라는 게 경제학자들의 예상입니다. 지금 2년 뒤를 얘기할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지금 당장 대통령 선거는 다음 달에 있고 내년이면은 정권이 바뀔 수도 있는 상황이니까, 그러니까 내년에 어떤 행정부가 들어올지 모르니 일단 올해만 이야기하자라고 이야기를 좀 단기적으로 끊을 수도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은 이게 4,360억 달러에서도 절반으로 줄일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2년치까지 얘기할 필요 없다. 2,500억 달러면 1년치 부족분, 세수 부족분은 충분히 커버할 수 있다. 이게 이제 백악관 측 주장이고요. 그것이 제가 볼 때는 이 지금 협상 안에서는 합리적인 수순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이해가 됩니다. 또 한 가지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주 600불의 실업수당을 주자. 이게 지금 민주당에서 내놓은 이야기인데, 지금 공화당 쪽, 백악관 쪽에서, 공화당에서는 뭐 주 300불 얘기했었고요. 백악관 측에서 내놓은 이야기는 주 400불을 지금 이야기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런데요, 이 부분은 조금 더 늘려야 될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공화당이나 백악관 측에서 600불이 너무 크다라고 이야기하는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렇게 되면은 실제 일을 해서 돈을 버는 것보다 더 많은 돈을 받는 그런 국민들이 발생을 한다는 겁니다. 실제로 그런 사례들이 많이 보고가 됐었죠. 주당 600불 수당을 추가로 주게 되면은 내가 일해서 버는 돈보다 더 많이 받는데 뭐하러 일하느냐, 그냥 집에서 쉬겠다, 이렇게 되는 사례들이 나온다라는 것이죠. 요게 좀 절충이 좀 더 필요할 것 같은 게요. 심리적인 부분, 정서적인 부분도 감안을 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400불 좀 약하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하원의 그 문제 해결사 코커스에서 내놓았던 중재안이 있습니다. 그 중재안은 주당 450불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중재안을 따라서 주당 450불 정도로 이 실업급여 수준을 좀 중간에서 절충하는 그런 그 협상이 좀 가능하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예상이 좀 되고요. 또 한 가지 또 이슈가 되고 있는 부분이 tax return을 키우느냐 아니면은 이 부자들, 이 상위층에 있는 부자들의 세금을 감면시켜주느냐, 요 이슈가 지금 있습니다. 그러니까 Tax cut이라고 해서 그냥 트럼프 대통령은 단순하게 그 표현만 쓰고 있는데 세금을 감면해 주겠다라는 그 tax cut이라는 표현만 쓰고 있는데 이 tax cut이라는 표현이요, 두 가지 의미로 해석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tax return을 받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돈이 더 생기는, 내 주머니에 돈이 더 늘어날 수 있는 그런 현금이 생기는 부분으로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이 세금을 워낙 많이 내야 되는 이 부자들 같은 경우에는 내야 되는 세금이 줄어드는, 그러니까 감세의 효과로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거를 통해서 돈이 생기는 건 아니지만 내야 되는 세금이 줄어드는. 그러니까 이런 부분, 이렇게 접근하는 방법이 서로 다른 것이죠. 그래서 과연 tax return, 그러니까 나한테 들어오는 나중에 돌려받는 세금이 더 늘어나게끔 세제를 개편을 하느냐, 아니면은 내야 되는 세금이 줄어들게끔 세제를 개편하느냐 하는 그런 부분에 지금 서로 간에 충돌이 있습니다. 내는 세금을 줄이자, 부자들 세금을 좀 줄여줄 수 있게 하자라는 게 공화당 측 그리고 백악관 측의 입장이고요. Tax return을 좀 더 하자, 그러니까 이 저소득층들이 좀 현금을 더 챙길 수 있도록 좀 여유를 좀 만들어주자 하는 것이 지금 민주당 측에서 주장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요거는 좀 서로 절충하기가 전혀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은 서로 완전히 반대의 개념의 접근법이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과정에서 걷어들이는 세금을 가지고 정부가 운영이 돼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게 상당히 지금 서로 간에 부딪히는 conflict 하는 부분인데, 저희가 예상해 보기에는 이게 협상이 되기 위해서는 서로가 다 양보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부자들을 감면해 주는 부분의 폭을 좀 조절을 하고, 또 tax return을 하는 부분도 세금 공제를 해주는 부분도 좀 더 폭을 조절을 해서 좀 덜 받고 덜 내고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조정을 좀 해주면 그러면은 중간에 타협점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어느 한쪽은 되고 어느 한쪽은 안 된다라는 식으로 극단적으로 가서는 타협이 되지 않을 것 같고요. 이 부분은 서로 간에 절충이 필요할 것 같은데, 이 문제는 사실 회계사 정도의 지식이 있지 않으면 일반 국민들은 사실 이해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언론에도 잘 나오지 않는 이야기인데요. 낸시 펠로시 하원 의장이 기자회견할 때 이 문제를 굉장히 중요한 이슈 중에 하나로 거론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지금 중요한 문제가 될 것 같다. 제가 지금 이제 예상을 하고 있고, 이것이 되기 위해서는 둘 다 추진돼야 된다. 그러니까 tax return도 이 저소득층은 더 받을 수 있게 하면서 부자들은 또 세금을 좀 덜 내게 해주는 그런 두 가지 방안이 동시에 추진이 돼야 하는데, 과연 거기에 어떤 지혜가 나올 수 있을지 저희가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양쪽으로 정리를 하면은요, 아까 말씀드렸던 가장 큰 거, 지방정부 지원 예산 4,360억인데 이거를 2,500억으로 줄이기만 해도 거기에서만 거의 2천억 가까운 돈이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또 600불 실업수당 주는 거를 450불 선으로 줄일 수 있다면, 혹은 뭐 500불 중간으로 해서 500불로 간다고 하더라도 그 부분에 또 주는 폭이 생기게 되죠. 그래서 결국에는 2조 2천억이 아닌 1조 9천억 정도 선에서 이 협상을 이룰 수 있는 그런 타결점이 불가능한 게 아닙니다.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지금 뭐 일부 보도에는 6일이나 7일, 그러니까 이번 주말이 되기 전에 협상이 타결될 것 같다, 이런 아주 긍정적인 전망을 좀 내놓는 분들도 있는데, 실제로 그렇게 뭐 긍정적인 협상 타결이 이번 주 안에 이루어질지는 저희가 알 수는 없지만은 방금 설명해 드린 대로 서로 간에 좀 양보하는 그런 협상이 이루어지기만 한다면 분명히 그 선에서는 서로 양측이 다 인정하고 동의할 수 있는 타협안이 나올 수 있지 않겠는가, 그렇게 기대를 좀 하고 있습니다. 2020년 베토벤 탄생 250주년을 맞아 애틀란타 심포니아가 박평강의 지휘로 베토벤의 9개 교향곡을 연주합니다.
팬데믹 속에서 지역 한인 음악인들이 정성껏 마련한 이 특별한 희망과 위로의 시간을 놓치지 마세요.
음악회는 유튜브 뉴스앤포스트 채널에서 비대면 공연으로 생중계되며
후원하신 분은 현장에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베토벤 탄생 250주년 기념 음악회.
10월 18일 오후 5시 유튜브에서 만나요.
예, 앞서 보도해드린 대로 본인은 실종된지도 몰랐는데 20년이라는 시간이 지난 뒤에 우연히 이 가게에서 물건 사다가 이거 내가 어릴 때 내 사진인데? 하고 놀래가지고 나는 실종된 적 없는 사람인데 왜 내 사진이 여기 실종자 사진에 나와 있지? 하고서는 그쪽에 연락을 한 거죠. 그거 내 사진인데 잘못됐으니까 그 사진 이제 빼시라고 연락을 했는데, 그랬는데 알고 봤더니 본인이 실종자였었고 20년 전에 자신을 잃어버린 자신의 가족들이 있었다라는 걸 알게 된, 그래서 결국은 그 가족들을 만나게 됐다는 그런 사연이 이제 소개가 됐는데요. 우리 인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기초 단위가 바로 가정, 가족이 아닌가. 이 패밀리라는 이 기본 단위의 중요성이라는 것, 그리고 그 위대함이라는 것 또 한 번 느끼게 하는 그런 뉴스였던 것 같습니다. 홍성구의 뉴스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내일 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